High Power DC 전자부하 에이엔 이삼육 시리즈를 소개합니다. 육 킬로와트, 높이 사 유, 이십사 킬로와트, 높이 십삼 유. 작은 사이즈, 가벼운 무게로 운영이 간편합니다. 전압 범위는 백오십 볼트, 육백 볼트, 천이백 볼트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정전류, 정전압, 정저항, 정전력, 단락 시뮬레이션, 과전류 보호 테스트, 직렬화 테스트가 가능하며 테스트 대상 전원 공급 장치의 적합성을 테스트하기 위한 다양한 임피던스 테스트 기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또한 실제 부하 특성으로 네 가지 시험 파라미터를 세분화합니다. 시작 후 설정된 임피던스 네트워크에 따라 부하가 전류를 당기게 되며 고속 dynamic full load 테스트 기능 내장, 다이나믹 변경은 최대 오십 킬로헤르츠까지 가능합니다. 동적 full load를 수행하는 동안 부하는 최대 오백 킬로헤르츠의 샘플링 주파수로 전압 피크 대 피크 측정을 제공합니다. 초고속 pull-up 속도를 제공하며 십이 암페어 per microsec의 상승 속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빠른 pull-up 문제를 해결하는 동시에 load에 내장된 디지털 컨트롤러를 통해 overshoot 진폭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기본 제공되는 소프트웨어로 에이엔 이삼육의 부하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과전류 시험, 과전력 시험 결과 및 처리 데이터 자동 저장 및 시험 결과 보고서 생성이 가능합니다. 통신 포트로는 랜, 유에스비, 지피아이비, 캔, 알에스 이삼이, 알에스 사팔오 총 여섯 가지 통신 방식으로 표준화되어 있으며 통신 프로토콜은 에스씨피아이 및 모드버스 국제 공통 프로토콜을 지원합니다. 고출력 DC 전자부하인 에이엔 이삼육 시리즈는 주로 오비씨 테스트에 사용됩니다. 씨브이 저전압 보호 테스트, 단락 보호 테스트를 수행할 수 있으며 오비씨에서 오비씨 디투디, 디씨디씨 컨버터 테스트와 호환됩니다. 전력 배터리 테스트. 전력 배터리를 방전 및 테스트하여 배터리의 용량, 방전 시간, 차단 전압 및 과방전 보호 기능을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주로 전원 배터리에 대한 정적 테스트 및 동적 테스트를 수행합니다. 충전 파일 시험용으로는 충전 파일 모듈용 씨브이 모드 및 씨알디 모드를 사용하여 전류 안정화 정확도 시험, 전압 안정화 정확도 시험, 과전압 보호 시험, 단락 보호 시험 등을 수행하게 되며 퓨즈 및 릴레이의 aging 테스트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모듈 전원 공급 테스트의 경우 전자부하 내장 단락 테스트 기능을 사용하여 다양한 입력 및 출력 상태의 에이씨디씨, 디씨디씨 전원 공급에 대해 단락 보호 기능을 확인합니다.